한국 여자들 왜 예쁘고 또 동안인가? 안티에이징을 위한 그녀들의 노력 팁. 반갑습니다. Doctor KRISMAS 채널의 벨입니다. 아닙니다. 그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띵동 벨이 아니고요. 미녀와 야수에 나오는 이름만 미녀인 BELLE 벨입니다. 자, 여러분, 코리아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강남스타일? BTS? 커버 댄스? 한국의 아름다운 사람들이 떠오르시나요? 여러분은 한국 미인 하면 누가 생각나나요? 송혜교? 이영애? 고현정? 소녀시대 멤버? 최지우? 모두 미인이기도 하지만 동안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본인의 나이보다 더 어려 보이는데 도대체 왜일까요? 지리적으로 반도의 특성을 가진 한국은 일본이라는 섬나라의 디테일과 중국과 러시아 대륙의 담대함의 양극의 특징을 다 가지고 있는 문화적 성격으로 섬세하면서도 담대한 스타일링에 능하기 때문에 더 어려 보이고 아름답습니다. 예쁜 한국 여자들 커뮤니티에서만 몰래 비법으로 전해 내려오는 안티에이징 팁 한번 알아볼까요? 닥터 크리스마스가 먼저 200년 전 한국 여자들이 보던 매거진의 뷰티 챕터를 뒤적거려 그 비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200년 전에 발간된 Korean Beauty Magazine은 규합총서. 규합총서는 1809년 여성 실학자였던 빙허각 이씨가 아녀자들 위해서 엮은 조선의 여성 생활백과입니다. 지금으로 치면 여성중앙이나 동아여성 정도가 되겠네요. 한국 여자들이 전통적으로 사용하던 항노화 아이템은 무엇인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집에서 손쉽게 쓰고 있는 클렌저는 200년 전 한국 예쁜이들은 팥과 콩, 녹두를 이용해서 만들었는데 절구에 빻아서 가루로 만들어 따뜻한 물에 개어서 얼굴과 목을 세정하는 데 사용하였습니다. 이때 사포닌에 의한 약간의 거품이 발생하여 자극 없이 피지를 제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 번쯤 들어보았을 사포닌이라는 유효 성분은 ginseng이나 이런 곡물에서 천연물로 존재하는 항염 효과, anti-inflammation effect, 그리고 항산화 효과, antioxidant effect를 가지고 있는 훌륭한 성분입니다. 그 외에 세안 후 사용하는 스킨 토너는 미안수라고 하여 박, 오이 등을 잘라 즙으로 세안한 맨 얼굴에 발라서 피부의 건조함 잡아주고 윤기를 먹여서 보습, 물광을 내어 안티에이징 목적으로 사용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색조 화장품으로 얼굴을 더 어려 보이려고 또 건강해 보이기 위해서 한국 여자들은 쌀가루를 파운데이션으로 활용하였는데, 이때 소나무 꽃가루나 황토 또는 백합의 수수가루로 노란색 색조의 분가루를 만들어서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대부 여성들이 사용을 하였습니다.
내가 제일 잘 나가.
그리고 분홍색 꽃기름을 섞어서 pinkish한 볼터치로 기생들이 사용하였습니다. 200년이 지난 지금 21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한국 여성들은 과거 민간요법에서 더 나아가 화학, 과학, 의학을 기반으로 한층 업그레이드된 뷰티 팁을 고도로 발달한 IT 영상 정보에 기반해서 공유하고 있죠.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처럼요. 자, 이름을 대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본 적이 있는 한국 화장품. 1950년 남북전쟁 직후 전쟁으로 다친 사람들의 얼굴을 치료하면서 급격하게 발달한 한국의 성형외과. 그리고 한국에서는 피부관리실, 화장품 매장, 병원이 퇴근 후에도 야간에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많아서 일상에서 피로가 쌓인 한국 여성들 밤낮 없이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피부관리실은 24시간 영업하는 곳도 쉽게 찾을 수 있어서 얼굴 마사지를 언제든지 받을 수 있는 한마디로 천국인 거죠. 한국의 화장품과 성형외과, 피부과는 이미 한국 여성들에게는 우리 생활의 일부분이 되어버렸죠. 레이저 장비와 미용 시술이 대중화되어 비교적 저렴해서 손쉽게 피부과와 성형외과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여성들이 아름다운 것일까요? 그것만은 아니에요. 오늘은 아름다운 한국 여배우들과 한국 여자들의 안티에이징을 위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5가지 꿀팁을 대해서 제가 살짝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꿀팁, 정성스러운 클렌징. 자, 여러분은 클렌징 할 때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이렇게? 아니면 대충 고양이 세수? 한국의 여배우들이 말하는 자신만의 클렌징 비법은 네, 정성을 들이는 데 있습니다. 더 건강한 피부톤을 유지할 수 있도록 예쁜 한국 여배우들이 말해주는 비법을 잠깐 알려드릴게요. 수지는 이렇게 한대요. 오랫동안 열심히 정성스럽게 씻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가 쓰는 세안법은요, 4, 2, 4 세안법을 사용하고 있고요. 4, 2, 4 세안법은 수지가 3단계 걸친 클렌징에 각 4분, 2분, 4분 시간이 걸리는 데서 비롯된 이름입니다. 자, 그 외에도 고현정은 솜털 세안법, 동안 피부로 유명한 박수진은 이중 세안에서 한 단계 더 발전된 3단계 클렌징. 정성이네요, 정말. 청순미인 손예진은 일주일에 2, 3회 정도의 세안을 각질을 집중 관리하는 스팀 세안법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이렇듯 한국의 미인들은 각자의 스타일대로 노력하고 있는 거죠. 정성 들이면 예뻐지는구나. 다음번엔 한국 미인 여배우들이 각자의 클렌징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직접 리뷰해 드릴게요. 2. 충분한 수면. 미인은 잠꾸러기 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국의 예쁜 여자들은 잠을 8시간 안팎으로 충분히 자고 일어납니다. 배우 김희선은 한 번에 16시간씩 자는 경우도 있었다네요. 건강한 수면을 위해서는 일찍 잠드는 습관을 지금부터라도 시작해봐요. 그래서 내가 안 예쁘구나. 여러분과 제가 당장 해볼 수 있는 실천은 스마트폰부터 잠자리에서 만지지 않는 것. 잔소리하는 엄마 같죠? 자, 자는 방에 스마트폰을 들고 들어가지 않으면 잠자리에서 스마트폰을 본다고 잠드는 시간이 늦어지는 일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스마트폰의 밝은 불빛, 우리 뇌하수체의 멜라토닌을 분비를 막습니다. 우리 몸을 회복시켜주는 호르몬이 많이 나오는 시간인 밤 10시를 넘겨서 잠들게 되면 피로가 잘 회복되지 않아서 우리 피부도 광채와 탄력이 죽어버린답니다. 특히 의학적으로 밤 10시부터 새벽 5시 사이에 우리 피부의 재생이 일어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잠들기 직전에 피부 재생에 도움되는 펩타이드와 영양 성분이 충분히 들어있는 재생크림을 잘 발라주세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마스크 시트로 피부에 영양 공급이 가능하니 잘 활용해 봅시다. 여러분도 김희선처럼 반짝거리고 탱탱한 피부를 회복하려면 밤 10시 전에 잠들고 6시 이후에 일어나는 습관을 키워보세요. 세 번째, 스트레스 없는 생활. 이거 쉽지 않죠. 드라마 대장금으로 유명한 한국의 아름다운 배우 이영애 씨는 스트레스가 없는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경기도 양평이라는 외곽의 전원주택에서 가족과 함께 살고 있는데요. 콘크리트나 자동차가 없는 곳에서 매연과 소음 없이 자연에 둘러싸여 녹음을 만끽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이렇듯 자연 친화적인 동양적 문화에 익숙한 한국 여자들은 스트레스가 aging의 원인이라고 생각하고 스트레스를 없애기 위해서 한 삶을 선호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스트레스가 없어질까요? 명상.
다도, 맛집, 아름다운 디저트 카페, 계모임이라고 하는 친목 모임에서 대화로 서로 ventilation, you talk and you cry. Did you know? You gossip and you laugh with all your friends. 그리고 온천 내지 목욕탕, 옷, 액세서리, 가방, 화장품, 패션, 이 모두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좋은 기회들인 거죠. 이런 말이 있어요. 일소, 일소, 일노, 일노. 한 번 웃으면 한 번 어려지고 한 번 화내면 한 번 더 늙는다는 말. 여러분들도 화낼 일 없이 많이 웃으세요. 한국의 아름다운 셀럽처럼 스트레스 없는 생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번째, 좋은 한국 화장품. 여러분이 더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한국에는 인삼이나 미역, 녹차잎 등이 좋은 천연 원료로 풍부하답니다. 자, 그러한 원료를 가공하는 노하우가 좋은 화장품을 만드는 회사도 있고요. 그래서 여자들이 요구하는 기능에 따라 수천 가지 종류의 화장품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화장품이 필요하다면 로드샵이나 온라인에서 매우 손쉽게 구매할 수 있답니다. 한국 여자들은 자기가 필요한 화장품을 온라인에서 오전에 주문하면 oh, that's a nice foundation, oh, lipstick, blush 바로 다음 날 받아볼 수 있다는 거죠. 그걸 한국 여자들은 택배라고 합니다. 한국은 one day package delivery 서비스가 잘 되어 있어서 택배 천국이라고도 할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화장품 제품도 유행에 민감하게 매일같이 진화하고 있답니다. 한국 여자들이 쓰는 좋은 화장품 천연 제품에서 고기능성 medical 스킨케어 제품처럼 매우 다양하게 내 피부 상태에 맞게 얼마든지 선택해서 쓸 수 있도록 매우 많은 종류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얼굴 마사지. 한국 여자들은 skin home care 팁도 각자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어요. 각자의 피부 상태에 따라 스킨케어 팁 종류가 많지만 오늘은 의학적인 관점에서 두 가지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림프 순환의 방향. 우리 몸에서 면역을 담당하고 있는 혈관 같은 것이 있다고 알고 있었나요? 이 림프관의 순환 방향은 심장에서 먼 쪽에서 심장 쪽이랍니다. 그래서 심장에서 먼 쪽에서 심장 쪽 방향으로 쓸어내리는 듯한 손동작으로 가벼운 압력을 이용해서 림프의 순환을 시켜주면 얼굴과 머리 쪽 순환이 좋아집니다. 기억하세요. 가벼운입니다. 가벼운. 스트레스 받는다고 꾹꾹꾹 누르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함으로써 피부의 림프 순환을 자극해주어 면역력도 상승하고 기분도 상승하는 거 느낄 수 있을 것 같죠? 이때 쇄골까지 충분히 쓸어주는 동작을 해주면 상체까지 림프 순환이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채소 긴장선.
의학 용어로는 RSTL, Relaxed Skin Tension Line으로 방향을 기억해 놓았다가 우리의 얼굴 주름선이 적게 생기도록 동작을 취해주는 것입니다. 자, 원래 얼굴의 최소 긴장선은 성형외과 의사들이 얼굴에 칼을 댈 때 흉터를 적게 남기기 위해서 연구해 놓은 일종의 주름선의 개념이에요. 얼굴의 표정 근육들이 피부에 주름을 만드는 방향을 연구해서 표시를 한 것으로서 이 선이 주름이 될 거라 하고 생각하고 이 주름을 양쪽으로 약한 힘으로 이완시켜주는 방법으로 치료를 하면 좋겠습니다. 주름선이 되는 이 최소 긴장선을 늘려주는 방향으로 이렇게 홈 케어를 하면 깊은 주름이 생기는 것을 예방할 수 있겠죠? 한국 여배우들이, 여자들이 왜 예쁘고 나이보다 더 어려 보이는지 오늘 그 비밀이 좀 풀리셨나요? 오늘은 아름다운 한국 여배우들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한국 여자들의 안티에이징 비밀을 공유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생활 속에서 한번 실천해보세요. 오늘 그 꿀팁 5가지를 알려드렸으니 이제 여러분들도 노력하면 한국 여배우만큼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내가 제일 잘 나가.
성형수술에서 안티에이징 스킨케어 팁까지 예뻐지는 꿀 정보만 알려드리는 Doctor KRISMAS. 여러분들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매주 업데이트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 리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그리고 알람까지. 내일도 행복하시라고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